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에도 저희들 주님의 나라를 찬양하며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고 주님께서 나의 삶 가운데 찾아오심에 감사함으로 시작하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여 감사합니다. 하루를 살아가는 모든 힘과 또한 지혜를 주시는 분이 우리 아버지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기쁜 마음과 감사한 마음을 우리 속에 허락하여 주시는 것도 하나님이신 줄 저희들 믿습니다. 언제나 저희들 세상에 때로 찾아오는 염려와 걱정에 발목이 매어 있는 삶이 아니라 모든 것으로부터 자유하고 그 너머에 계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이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다라는 것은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과 계획에 맞추어 살아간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 내가 계획하고 내가 생각하는 대로의 삶보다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이 훨씬 더 귀하고 값지며 또한 우리 삶의 기쁜 일인 줄을 저희들 깨달아 알게 하시고 더욱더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게 하시고 나의 마음속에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영의 귀를 저희들에게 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도 나에게 허락하여 주시는 거룩한 하나님의 말씀 대할 때에 우리의 마음에 있는 모든 무거운 짐들, 복잡한 생각들 다 내려놓고 비워진 우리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만이 채워지는 귀한 새벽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함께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22장 13절부터 23절까지 말씀입니다. 불의로 궁전을 짓고 불법으로 누각을 쌓으며 동족을 고용하고도 품삯을 주지 않는 너에게 화가 미칠 것이다. 내가 살 집을 넓게 지어야지 누각도 크게 만들어야지 하면서 집에 창문을 만들어 달고 백향목 판자로 그 집을 단장하고 붉은색을 칠한다.
네가 남보다 백향목을 더 많이 써서 집 짓기를 경쟁한다고 해서 네가 더 좋은 왕이 될 수 있겠느냐? 네 아버지가 먹고 마시지 않았느냐? 법과 정의를 실천하지 않았느냐? 그때에 그가 형통하였다. 그는 가난한 사람과 억압받는 사람의 사정을 헤아려서 치리해 주면서 잘 살지 않았느냐? 바로 이것이 나를 아는 것이 아니겠느냐? 나 주의 말이다. 그런데 너의 눈과 마음은 불의한 이익을 탐하는 것과 무죄한 사람의 피를 흘리게 하는 것과 백성을 억압하고 착취하는 것에만 쏠려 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유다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을 두고 이렇게 말씀하신다. 아무도 여호야김의 죽음을 애도하지 않을 것이다. 남자들도 슬프다 하지 않고 여자들도 애석하다 하지 않을 것이다. 슬픕니다 임금님, 슬픕니다 폐하 하며 애곡할 사람도 없을 것이다. 사람들은 그를 끌어다가 예루살렘 성문 밖으로 멀리 내던지고 마치 나귀처럼 묻어버릴 것이다. 예루살렘아, 너는 레바논 산에 올라가서 통곡하여라. 바산 평야에서 소리를 지르고 아바림 산등성에서 통곡하여라. 너의 모든 동맹국이 멸망하였다. 내가 평안하였을 때에는 내가 너에게 경고를 하여도 나는 듣지 않겠다 하고 거부하였다. 너는 어렸을 때부터 이런 버릇이 있어서 언제나 나의 말을 듣지 않았다. 너의 목자들은 모두 바람에 휩쓸려 가고 너의 동맹국 백성들은 포로가 되어 끌려갈 것이다. 참으로 그때에는 너의 온갖 죄악 때문에 네가 수치와 멸시를 당할 것이다. 네가 지금 레바논 산 위에 터를 잡고 사는 듯하고 백향목 나무 위에 보금자리에 깃들이고 있는 것 같지만 해산하는 여인의 진통 같은 아픔이 너에게 덮쳐오면 너의 신음이 땅을 뒤흔들 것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보는 예레미야서 22장 말씀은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아버지 요시야 왕같이 하나님께 순종하지 못하였고 경건한 삶을 살지 못하였던 여호야김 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버지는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서 산당을 다 폐하고 우상들을 다 없애고 종교 개혁을 이루었던 위대한 왕으로서 기록되어 있지만 그의 아들 여호야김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에게도 또한 사람들에게도 하나님께 타락한 왕으로서 기억되고 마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아버지 요시야 왕과 아들 여호야김을 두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차이를 두게 평가하시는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를 우리는 살펴보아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여호야김 왕이 어떤 것에 관심을 가졌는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읽었던 13절부터 보게 되면 궁전을 짓고 누각을 쌓으면서 더 멋지고 더 큰, 더 높은 그러한 성을 쌓는 것을, 집을 짓는 것을 즐겨 했던 왕이 여호야김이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좋은 집을 짓는 것에도 부족하여서 그 집을 지을 때에 동족들을 한마디로 착취하며 품삯을 주지 않은 채 이제 불의하게 궁전을 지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결국에 이 당시에 유다왕 여호야김은 유다가 점점 멸망해 가고 있다라는 것을 전혀 모른 채 살아가던 인물이었습니다. 여호야김과 왕과, 즉 왕과 함께 있었던 그러한 기득권층만 많은 것을 누리며 살았지, 기득권층이 아니었던 평범한 사람들은 지도층들에 의해서 착취당하고 주변 나라에게 약탈을 당하는 그런 어려움을 겪고 있었던 거죠. 그렇게 어렵고 힘들어하는 유다 백성들을 살피지 않고 자신의 이름만이 높아지는, 나만 혼자 잘 먹고 잘 사는 것에만 관심이 맞추어져 있었던 여호야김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에게 하시겠다라는 그러한 무서운 저주의 말씀이 오늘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안다라는 것은 하나님은 어떠한 것에 관심이 있으신가를 알아야 한다는 거죠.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하게 되었을 때 그 사랑하는 사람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잘 살펴보고 기억하기 마련입니다. 좋아 꼭 사랑하는 관계가 아니더라도 일상에서 만난 나의 친구라든지 어떤 사람인데 그 사람이 내 마음에 들어요. 그러면은 그 사람이 어떻게 했을 때, 무엇을 받았을 때 좋아하는지에 대해서 알게 되죠.
가족들은 아마 아시는 부분들이 많을 거예요. 우리 남편이, 우리 아내가 어떠한 음식을 좋아하더라, 또 어떠한 것은 안 좋아하더라 라는 것을 아실 거예요. 또 우리 가족 말고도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어떤 것을 좋아하고 어떤 것을 좋아하지 않는지 알고 있는 주변의 사람들이 몇몇 계실 거예요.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무엇을 좋아하는지는 알지 못하지만 몇몇 사람의 선호하는 것들은 알고 있다는 거죠. 그 말은 무엇이냐면은 내 마음이 그 사람에게 조금 더 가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내가 더 관심 있어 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관심을 갖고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무엇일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게 무엇일까라는 것을 이제 살펴보게 돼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에 맞추어서 하나님께 드리는 삶을 살아간다는 거죠. 오늘 여호야김이 결국에 하나님께 저주를 받으면서 완전히 내침받게 되었던 가장 근본적인 원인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았고 하나님께 관심을 쏟지 않았기 때문이다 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했고 하나님께 관심을 갖고 살아갔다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무엇일까? 지금 이 순간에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곳이 어딜까를 분명 발견할 수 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그렇지 못했기 때문에 여호야김은 자기가 좋아하는 것만 하고 말았던 거죠. 16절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버지 요시야 왕을 칭찬하는 이야기예요. 아버지 요시야 왕은 가난한 사람과 억압받는 사람을 치리해 주면서 그들을 섬기며 잘 살지 않았느냐라고 아버지 요시야 왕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그렇게 요시야가 살아갔던, 즉 억압받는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살아갔던 것이 바로 이것이 나를 아는 것이다. 그 뒤에 16절 후반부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가난한 사람과 억압받는 사람의 사정을 헤아렸던 요시야 왕이야말로 나를 아는 왕이었다라고 하나님은 표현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나를 아는 것이라는 건 무엇을 의미합니까? 내가 지금 관심 있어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아는 거죠. 나는 어떠한 삶의 방향성을 가지고 살아가는지를 상대방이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난한 사람을 도와주고 억압받는 사람을 헤아려 줬다라는 거죠. 결국 하나님께서 아버지 요시야 왕 때에 가장 마음에 쓰여 했던 부분은 가난한 사람들과 억압받는 사람들을 세워주는 것, 그들이 다시 회복되어지는 것이 가장 큰 관심사였고 요시야는 그것을 알아챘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요시야는 나를 아는 왕이었다라고 칭찬해주고 계십니다. 어디 여호야김이 하나님을 몰랐겠습니까? 당연히 하나님 누군지 알죠. 하지만 안다라는 것의 의미가 분명하게 다르다라는 거예요. 그냥 표면적인 것만 아는 것은 우리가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아는 것, 안다라는 것과 연결짓기가 어렵습니다. 성경에서 표현하고 있는 이 안다라는 것은 더 가까운 관계, 더 밀접한 관계, 내가 정말 만져서 그 사람에 대해서 알 수 있을 정도의 그러한 관계를 의미하는 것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안다라는 단어입니다. 바로 이 요시야가 하나님을 그렇게 알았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 모든 다들 잘 알 것입니다. 하지만 내가 하나님을 정말 잘 아느냐 모르느냐를 분명하게 확인해 볼 수 있는 방법은 지금 하나님의 마음이 어디 있는지를 내가 알고 그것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느냐를 살펴본다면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소외받는 사람들, 상처받은 사람들, 억압받는 사람들, 힘듦과 어려움 속에 헤매는 사람들의 마음이 한껏 이렇게 집중되어져 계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는 이렇게 우리 주변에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의 사정을 헤아리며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섬기며 살아가는 삶이야말로 하나님을 잘 아는 사람이다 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고자 하는 말씀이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얼마나 여호야김 왕과 같이 내가 좋아하는 것, 내 집을 꾸미고 아름답게 고치고 아름다운 색으로 붉은색으로 칠하고 단장하는 것에 관심이 많이 쏟아져 있다라는 거예요. 나의 것을, 내 주변에 있는 것을, 내가 좋아하는 것에 너무나 집중되어진 삶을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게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와 동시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그것은 그렇다면 무엇이냐라는 것을 알려주는 거죠.
내가 비록 집을 아름답게 단장하지 못하고 내가 가지고 있는 것, 내가 좋아하는 것 조금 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그 물질을 사용해서, 그 시간을 사용해서 하나님의 마음이 가 있는 곳, 가난한 사람들, 억압받는 사람들, 힘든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나아가서 그들을 섬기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는 것이고, 그것이 하나님을 아는 것이며 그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입술로만 고백한다고 사랑하는 관계가 되어지는 게 아닙니다. 비록 입술로 고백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삶으로 사랑하는 사람을 향한 마음을 담아서 삶을 살아가는 것을 통해 우리의 사랑은 자연스럽게 표현되어지게 되는 경우가 많죠. 우리가 지난주에는 사랑합니다, 사랑한다라는 표현들을 열심히 잘해야 합니다라는 이야기를 했지만요. 그와 동시에 반대로 이야기하면요. 사랑한다라는 표현은 잘하는데 사랑하는 사람처럼 행동하지 않으면 오히려 그것이 더 마이너스가 될 겁니다. 그래서 사랑한다라는 말과 동시에 사랑하는 사람과 같이 살아야 되겠죠. 표현해야 되겠죠. 그렇게 행동해야 되겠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바로 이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워지고 하나님을 믿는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이다. 누가 물어보면 우리는 당당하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때로는 전도하기도 하죠. 당신도 교회 다니시나요? 하나님 믿으시나요? 물어봅니다. 그리고 나서 나중에 내 스스로 뿌듯해하죠. 내가 오늘 하나님 이름 전했다. 하나님에 대해서 얘기했다. 뿌듯한 마음이 있습니다. 하지만 돌아서서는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바라는 대로. 이야기로는 말로는 하고 있지만 삶의 모습, 행동은 다르다는 겁니다. 연약하고 소외받는 사람들이 내 주변에 있는데 그들을 세워주고 그들을 위로해주지 못하고 오히려 그들을 멀리하는 그런 마음들이 우리에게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을 돌아보면 수많은 사람들의 어려움을 당하는 수많은 사람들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세상적으로 나가지 않아도 우리 주변을 보더라도 어려운 가운데 있는 분들 분명히 계십니다. 그런 분들에게 우리가 전화를 하고 또 따로 만나거나 그들 섬겨주는 일들을 하는 것이 그 사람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것이 되어진다는 거죠. 그것이 하나님을 사랑한다라는 표현이 되어진다는 거죠.
그걸 두고 하나님은 기뻐하시는 거죠. 누구누구가 내가 정말 좋아하는 일을 하고 있구나. 내가 참 기쁘다. 내가 누구누구가 나를 사랑하는지 알겠다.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를 칭찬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는 동안 나의 삶에 집중되어져 있던 우리의 시선을 돌려서 하나님의 마음이 어디에 있는가를 살피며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에 시간과 또한 열정을 사용하는 그러한 오늘 하루를 한번 살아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분명히 하나님께 칭찬받는 여러분 모두가 될 것이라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승리하게 되고 그 말씀대로 실천하며 살아가는 모든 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특별하게 요시야 왕과 그의 아들 여호야김 왕의 모습을 대조적으로 비추어 주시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건 무엇인가, 하나님을 아는 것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저희들 생각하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때로는 나의 삶을 치장하고 단장하는데 많은 힘과 노력을 쏟으며 세상 다른 곳에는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곳에는 마음을 쓰지 못하였던 우리의 연약한 삶의 모습을 주여 용서하시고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곳을 먼저 알아채게 하시고 그 마음에 있는 곳을 섬기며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표현할 줄 아는 귀한 하나님의 백성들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 하루도 내 주변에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들을 섬기는 게 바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며 힘들고 억압받는 자들을 높여주고 그들을 위해 내 에너지와 열정을 사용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한다라는 표현이 되어짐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어 오늘 하루 하나님께 붙들림 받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